보면서 내가 주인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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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도 효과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광화문에 모여서 우리가 주인됨을 선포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모인 것입니다. 이것은 그리스 아테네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힘은 광장으로부터 나온다. 광장으로부터. 어디로부터 나와요? 어디로부터요? 자, 장일 목사님 잠깐 나오시고. 자, <clears throat> 장일 목사님.
네,
모든 힘은 광장으로부터 나온다고 장일 목사님이 제일 먼저 떠들었는데 맞아요?
맞습니다.
네.
그 공산주의 그 독일의 괴벨스가 모든 권력은 광장을 장악한 자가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전광훈 목사님을 중심으로 한 이 광화문 광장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국민 저항권으로 다시 원상 회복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빨리 공덕동으로 가야 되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재판을 지원하기 위하여 빨리 이동을 해야 되니까 한마디만, 이번에 4월 10일 선거는 사기요 정상이요?
네. 네. 예. 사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저 윤석열 대통령이 감옥에 지금 저 구치소에 있게 된 것은 전광훈 목사님 내 책임인 것 같다. 그래서 괴롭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부정선거의 USB를 전달해서 대한민국의 부정선거를 밝혀주지 않으면 더 이상 우리는 시민혁명을 하지 않겠다고 했기 때문에 대통령이 그것에 대해서 책임감을 가지고 한 것 같다고, 그래서 저 어려움을 당하는 것 같다고 마음이 아프다고 합니다. 그러나 분명히 우리는 부정선거는 확실하기 때문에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부정선거를 들춰낸 것처럼 우리 모두 저 국민이 굴기에서 일어나 부정선거 밝혀냅시다.
만세! 자, 황경선 장로님을 모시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없어요. 우리는 공덕동으로 빨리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자, 장로님. 교회 직분은 장로님이시죠? 네. 아니, 한국 교회가요, 지금 뭐하고 있습니까? 잠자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세상에 오늘도 광화문 집회 여기에 참석 안 하고 따로 집회하는 단체들이 있어요. 따로 집회하는 단체.
만약에 전시 상태에서는 상관의 말을 안 들으면 어떻게 돼요?
즉결처분.
즉결처분요? 그러면 지금부터 즉결처분이라는 것은 바로 총살 아닙니까? 총살. 재판 없이 바로 총살.
예.
그러면 내가 지금 광화문의 총사령관이잖아요. 지금부터 내 말을 안 들으면 총살이에요, 총살. 한번 증명하면 해줘봐요. 좀 밀어줘봐요, 나를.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 애국 시민 여러분, 우리 광화문 시민 여러분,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지난 45년 동안 암덩어리를 키웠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 모든 곳에 암적 존재들이 꽈리를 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암덩어리는 수술하지 않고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 선포는 반국가 세력, 주사파, 정부, 친부, 친중, 반미 세력이 모든 분야에서 암적 덩어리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이 암적 덩어리를 수술하겠다고 온 국민들과 전 세계에 선포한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우리 군마저도 군의 본분을 상실했습니다. 경찰 마찬가지입니다. 사법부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런 암적 덩어리를 반드시 윤석열 대통령이 헌법을 수호하는 우리 광화문 애국 시민의 지지투성에 복귀하자마자 반국가 세력을 척결해야 됩니다. 여러분, 사법부 내무망에 이런 말이 왔습니다. 헌법과 법률이 그렇게 어려운 것이냐? 한글을, 우리 국어를 깨닫지 못하는 판사들이 왜 이렇게 많으냐고 했습니다. 여러분, 자기 마음대로 법을 왜곡하고 위법하고 불법으로, 여러분, 세계 선진국 중에 대통령을 체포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이번에 반드시 수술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 나라가 삽니다. 이 수술하는 데에 한국교회 1700만 성도님들이 뛰쳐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천만 재향군인회 군 장성들, 모든 병 출신까지 군 출신이라면 다 뛰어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든 교수님들, 모든 경찰들, 군인들 다 나라를 살리기 위해 동참해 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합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가 승리하기 군부농성까지 왔다고 봅니다. 오늘 우리가 이겼습니다. 우리는 헌법을 수호하는, 헌법을 지키기 위해서 국민 저항권을 발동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승리합시다. 이깁시다.
자, 이제 언론들이 다 무너졌기 때문에 결국은 5대 유튜브가 지금 대한민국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봉규 박사님이 오셨습니다. 박수로 한번 환영하겠습니다.
아유, 오늘 또 기록 세웠네요. 엄청납니다. 지금 여기 여러분들 잘 안 보이시지만요, 저 뒤에 시청 앞에서 남대문까지 다 여기 덮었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세요. 이제 골목골목에 안 보이시죠? 다 덮었어요. 이 골목에 계시는 분, 이 자리가 없어서 못 들어오시는 거예요. 박수 한번 주세요! 골목에 계시는 분. 저기 청계천! 저 동아일보 앞에! 거기 동아일보, 아 진짜 동아일보 얘기는 욕 나온다. 거기 계신 분 박수 주세요! 이 뒤에 이 연단 때문에 여기 연단으로만 보고 계세요. 전광판으로. 여러분은 무대 직접 보시지만 저 뒤에 세종문화회관, 세종문화회관 앞에, 세종대왕 동상 앞에도 여기하고 똑같이 모였습니다. 박수 주세요! 자, 누가 급할까요? 크게 좀 해봐. 누가 급할까요? 세 명이야! 이제 골로 가는 거야. 여론 지지율 윤석열 대통령 52% 넘은 거 아시죠? 자, 다음 주 60% 넘습니다. 그리고 만약 오늘 밤에 12시경에 자정경에 아마 구속 여부가 결정될 것 같아요. 윤석열 대통령. 만약에 이놈들이 착각하고 잘못하고 서부지법에서 구속영장 만약에 발부하면 70% 넘습니다.
왜 그러냐? 이재명 지지율 28%로 쪼그라들었죠? 이게 더 쪼그라듭니다. 20대 초반으로 쪼그라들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는 뭐냐? 나머지는 계산을 해보세요. 지금 보통이 이렇게 얘기해요. 보수 40%, 진보 40%, 어정쩡한 놈들, 안철수 같은 놈들, 이준석 같은 놈들 한 20% 된다고 봅시다. 근데 윤 대통령 52%를 찍었다는 거는, 60%를 간다는 거는 저쪽에 어정쩡한 애들이 일로 돌아왔다는 거예요. 이재명을 지지하는 놈들은 지금 이 순간 28%밖에 안 되는데, 만약에 윤 대통령 구속영장 발부하면 이게 더 쪼그라들어서 10%대로 하락해요. 그럼 나머지 어떻게 돼? 다 윤석열 지지야! 윤 대통령 차에 타서 호송 가면, 아니 호송이 아니라 자진 출두하면서 차에 탄 모습 보셨죠?
날씨 하나도 안 추워.
느긋해. 다 스케줄 있는 거야. 부정선거 잡고 있어. 너들 까불지 마, 이 자식들아. 나 체포하는 놈들 얼굴 똑똑히 볼 겁니다. 판사, 이 얼굴 봤다. 제 공수처장 알았어. 너 뭐 여기 염색했냐 이놈아? 봤다 니들. 다 국민들이 심판할 것이다. 얘기했잖아요. 윤석열 대통령 누구와 혁명을 하는 거야? 뭐 이렇게 엉성해서 혁명 되겠냐? 누구하고 하는 거야? 광화문에 나온 여러분하고 하는 거예요. 혐오 신장도 다 배반했어. 배반 안 하는 사람 지금 이 순간.